안녕하세요, 이피디요 형. 오늘은 출장 가는 길에 들린 동상시장입니다. 시장에만 있는 커피차도 있고요.
너무 늦게 왔나 봐.
조금 늦게 갔더니 문 닫은 가게도 많고 일요일인데도 조용했어요. 동상시장의 특이한 점은 외국인 거리가 형성되어 있어서 이국적인 식재료를 많이 판다는 건데요. 입구 쪽은 그래도 전통시장이랑 큰 차이가 없죠? 여기! 여기서 밥을 먹고 갈 겁니다.
칼국수타운.
우선은 그건 좀 이따가.
어.
신선한 재료도 많고 맛있는 냄새도 많이 나서 배고픔을 참기 힘들었지만 그래도 시장에 왔으니 구경은 해야겠죠?
오.
대형고기.
따.
태용님의 잔소리를 들으면서 시장 구경을 더 해볼까요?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 버리면 자기 나중에 편집하기 힘들지.
새벽 시장처럼 바쁜 느낌은 없지만 혼잡하지 않아서 느긋하게 구경하기가 좋았어요. 홈페이지에 가보니 다문화 시장 투어 코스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스탬프 카드를 완성하면 상품권이나 경품을 준다는 이벤트도 있었어요. 공영 주차장이 크게 있어서 주차하기도 편하답니다. 오늘 일정은 시장 구경을 하고 식료품점에 갔다가 사탕수수를 사들고 칼국수를 먹을 거예요. 곳곳에 귀여운 야옹이들이 있네요.
갔다 오는 길에 족발 한 개 더 가자.
<laughs> 좋아요.
어, 나중에 술안주로 족발.
시장 족발 좋아하는 태용님, 역시 족발을 지나치지 못하시는군요. 이렇게 푸짐하게 담겨있는 식재료들 보면 괜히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시장 중앙쯤 오면 독특한 식재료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거기 가서 그거 사자.
나?
외국 신용품 가게 가서 말고기 통조림.
아, 그러자, 그러자.
아, 그거 사면 간단하게.
동남아 시장에 온 듯한 식재료 가게도 보이고 한국어가 보이지 않는 음료부터 양념이 가득해요.
좀 많더라.
뭐야?
외국 음료수.
아니, 이거.
몰라?
벌레 있어.
레몬 라임은 기본이고 베트남 고추, 아보카도, 그린망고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죠?
저건 뭐지?
이름을 몰라서 못 사는 재료도 있고요. 저번에 여기서 고수를 사다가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마트에서 샀을 때보다 양도 많고 신선해서 더 오래 보관했던 기억이 있어요.
라임은 못 살 듯?
어.
애플민트가 쑥쑥 자라고 있어서 라임을 사가려고 했는데 라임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사탕수수, 오크라, 잭푸르트까지 있네요.
어, 이거 사탕수, 사탕수수다.
아, 이거 그거다.
뭐?
엄청 큰 과일.
뭐 무슨 무슨 풀룬?
Fruit, dragon fruit인가?
어, 어, 드래곤 무슨?
아닌데. 그거 용과인데? 뭐, 뭐, 어찌, 어쨌든, 아는, 아는 건데 잘라놓은 거.
어.
시장 외곽 쪽에도 간간이 가게가 보였는데요. 지금은 제가 동상시장에 오면 꼭 가는 가게 중 한 곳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중 한 곳은 이국적인 식재료가 가득한 가게. 술도 팔고 있답니다. 저번에 여기서 말고기 통조림을 사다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왔어요.
또 있네, 말고기 통조림.
어, 말고기 통조림? 어디지? 이거지?
어. 그건 양 같은데?
양?
소.
어, 소. 말고기 어디지?
한국에서 보기 힘든 느낌의 디자인이 많죠?
이용.
말고기 통조림 어디 있어?
아니, 거, 그게 말고기인 줄 알았어.
치즈며 버터, 햄, 소세지, 양념이 엄청 많아요. 여기서는 생선 간 통조림과 석류 주스, 엔초비를 샀는데요. 분명히 라벨을 읽어보고 다른 종류의 엔초비인 줄 알고 사왔는데
오, 냉장고에 들어있는 술도 있다.
집에 와서 보니까 성분 함량까지 똑같은 엔초비였다는 거.
생선도 있고.
아무래도 간만에 나들이에 들떴었나 봐요. 그리고 제가 가는 사탕수수 가게가 안 보여서 찾아온 다른 가게. 허락을 받고 사탕수수 즙 짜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아니, 삼천 원짜리 하나 하면 되지?
네.
겉면에 딱딱한 껍질을 살짝 벗겨내고 속대를 즙내는 기계에 슝 넣어주면 즙이 콸콸콸 나와요. 저번에 그냥 먹는 것도 너무 궁금해서 사탕수수 토막을 받아본 적이 있었는데요. 카득하고 씹으면 달콤한 즙이 쭉 나와요. 근데 문제는 그 안에 속대. 계속 뱉어줘야 돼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음, 오래 걸리고.
음.
저렴한 가격에 얼음 동동 띄운 사탕수수즙 후식 들고 칼국수 먹으러 갑시다. 안녕 영이. 아, 입구에서 살짝 불안했어요. 원래 저기 다문화 쉼터에 불이 다 켜져 있고 해야 되는데
문을 다 닫았는데?
끝났나?
문을 닫았는데?
나는
불도 다 꺼져 있고 간판도 다 꺼져 있는 거예요. 아, 시장에는 좀 더 일찍 왔어야 하는 건가 봐요. 겨우 간판불 켜져 있는 가게에 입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칼국수 두 개요? 네. 하나는 양 조금만 주세요. 네. 네.
네! 천 원 인상했다는 안내문이 있는데 태용님 말에 따르면 최소 이십여 년 만에 처음 올린 가격이라고 해요. 천 원이 올랐어도 아주 아주 저렴한 가격이죠. 칼국수를 주문하고 사탕수수 좀 마시면서 기다리니까
제 기억에 이십 년 만에 가격 오른 거예요. 이십 년 더 됐겠다. 내가 스무 살부터 왔으니까.
이십사 년 됐네.
최소 이십사 년 만에 오른 거지.
응.
뚝딱 하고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응.
이 피디는 양을 적게 달라고 했어요.
색깔 진짜 맛있게 나온다.
음.
여기 칼국수는 당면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 국물이 작아 보여도 괜찮아요. 또 주시거든요. 아, 또 먹고 싶다. 양념을 쓱쓱 비벼서 먹으면 김가루의 고소한 맛과 진한 멸치 육수가 면을 따라와서 입안을 가득 채워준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창원 출장 갔던 내용은 홈텐딩백과에 올려뒀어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